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 동생의 예방접종 날. 두둔. 자, 한번 데리고 와볼게요. 아직 자니까 슉. 냠냠냠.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의사 선생입니다. 여러분, 왜 자꾸 예방접종을 무서워해요? 제가 힘들어요. 제가 더 무서워요. 진짜 예방접종 시간이. 제 선생님, 아니, 당장 다시 빨리 해두라고요. 아, 네, 죄송합니다. 네. 쓰러지기. 응. 응. 응, 쓰러지고. 춥다. 응? 자네? 자네? 음, 일단 왔네요 벌써. 일단은 맛있는 걸 줄게요. 잠깐만요. 슈. 자, 이제 재료 슈. 자, 어때요? 멋지죠? 자, 이번에 숟가락 슈. 다시 생겼네요. 자, 한번 만져볼게요. 뿅. 으이샤. 자, 여기다가 이렇게. 여러분 어때요? 우리 애들이 이걸 진짜 좋아하거든요. 자, 여러분. 어, 보기 선생님, 우리 약사 선생님이거든요. 어때요, 냄새? 음, 나쁘지 않네요. 잠깐만, 잠깐만. 먹으시면 안 되고요. 자, 어, 근데 물을 알약을 더 놔야 될 거. 잠깐만요. 음, 이 약사 선생님 이거를 딱 주시면 좋겠다고 하셔가지고 한번 줘볼까요? 네, 하시면 네네. 이게 알약이에요. 우리 애들은 모를걸요? 애들이 아니라 사실 여기 주사 맞은 친구만, 주사 맞은 서토만 드릴게요. 아토는 안 줘요. 아토는 안 맞고 그냥 했기 때문에.
자, 옆에서 냄새를 이렇게 흐트러주면. 잠깐만요. 아, 기다릴게요. 좀 자세요, 당신도. 야, 창고. 어, 어, 뭐지? 음, 뭐야? 여기 아직도 저거 있다. 어, 아직도 저 사람 자고 있거든. 이제 먹어볼까? 어, 있잖아. 음, 저 누나가 차려준 거예요? 저기요, 빨리 들어가세요. 아하, 그럼 맛있겠다. 약사가 차려준 거면 약이 들어있을 게 뻔하거든요. 오. 아. 어. 자, 이번엔 그냥 아예 들이켜볼게요. 음, 음, 어, 음, 음, 이거 먹으니까 뭔가 몸이 나아지는 것 같기도. <laughs> 너무 좋아. 없나? 없네. 음, 또 없나? 음, 없네. 옆에서 코고는 누나만 있어, 나보다. 음, 근데 많이 흘렸네. 음. 드지지. 음, 아무래도 일단은 이건 여기다가 두고, 자, 이렇게, 이렇게 완탕을 해놓고, 음, 잠깐만요. 아이고, 떨어뜨릴 뻔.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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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쌰. 일단 여기 설거지 하는 곳에 놓고 가야지. 아유, 다시 자야겠다. 여러분, 여러분 깨보세요. <clears throat> 여러분, 아니, 먹었나요? 아니면 치워버렸나요? 이게 흐트러져 있는 거 봐서 던진 것 같은데. 흐트러져 있죠? 던진 건가요? 한번 씨씨티비 좀 봐주세요. 봤다면 좋아요. 안 봤다면 구독. 다시 한번 돌려서 봐보세요. 따라라라라 한번 돌려서 봐보세요. 여러분, 바풀인데. 근데 제가 잘 먹고 있단 말이죠. 이거 좀 신기하고. 이렇게 한번 돌려볼까? 어? 언제 이렇게 났대요? 맛있었나? 이따가 또 줘야겠다.
잠시 후. 어? 잠, 잠깐. 아이고, 넘어지. 음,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너무 맛있어서 자버렸네요. 아, 근데 왜 이렇게 몸이 간지럽지? 아휴, 너무 안 씻어서 그런가 봐요. 전 씻으러 갈게요. 씻는 곳. 덜썩. 뭐야? 뭐야 저거 스티커? 덜썩. 덜썩. 어잉? 간지러워도 이거 잠깐만. 이토아. 이토아! 야, 이토아. 그래놓고 잠을 자시겠다. 똑같은 그림을 그려주지. 여러분 잠깐 보지 마셔봐요. 어? 뭐야? 앞에 이런 게 놓여 있었나? 응, 내가 놨나 보다. 동생 차야 그러셨겠지. 근데 왜 이렇게 눈이 불편한가 모르겠어요. 근데 왜 한쪽은 안 보이는 것 같지? 근데 음, 냠냠. 자는 중. 어! 학교 가야겠다. 아, 간지러. 뭐 어쩌라고 그냥 가야지. 랄랄랄랄라 선생님. 어? 너 왜 그러니? 선생님 저 한쪽 눈이 안 보여. 그 네 스티커 붙였잖아. 어? 제가요? 어? 이거 그림인데? 한 번 씻었다. 뭐야? 세수하니까 이런 게 떨어져 나오는데? 응? 선생님 왜 안 말해주셨어? 아, 말해줬잖아! 우와! 오! 우와! 맥, 맥잖아. 띵띵띵띵띵. 띵띵띵. 이게 어떠냐? 마지막으로 코에 붙여버려야지. 음, 어? 여러분, 왜 이렇게 많이 쳐다봐요? 제가 이쁘기라도 한 거예요. 응? 그 말로 안 해. 일어나 보세요, 일어나. 어, 죄송해요, 제가. 어, 뭐 묻었다고요? 쓱. 쓱. 코가 시원해. 음, 너무 시원하다.
음. 아까 전 전에 햄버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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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놀리, 놀렸으면서 나한테 이상한 걸 붙여놔? 아하, 햄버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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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시갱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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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시갱이. 아, 나도 이제 가야지. 햄버거 모시갱이 모시갱이. 햄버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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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햄버거다. 이후. 어, 얘들아, 뭐해? 뭐야? 아이고, 야, 야, 야. 에휴, 에휴, 에휴. 얘들 또 싸운, 싸우다 자네. 잠만 보여, 이 정도. 선생님 오셨어요? 네, 잠깐만요, 갈게요. 어, 여러분, 이제 우리 이 토토들이, 토끼들이 잘 자고, 이제 선생님 오셔가지고, 이따가 그, 그 수업하는 선생님이야. 선생님! 선생님 공부 잘, 잘 하시, 하세요? 음, 아, 네. 아, 이거, 여러분, 일단 가셔야지 간대요. 가셔야지 한대요. 이제 가세요. 안녕, 여러분.